면접을 볼 때 우리는 첫인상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까요? 얼굴을 보고 친절해 보인다고 해서 정말 친절한 사람일까요? 단순한 선입견은 아닐까요? 오늘은 첫인상의 함정을 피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양원석의 복지생각 지금 시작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얼굴은 따뜻함, 신뢰, 정직 같은 감정적 정보를 제공합니다. 하지만 사회적 정보인 리더십 같은 요소는 몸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. 즉, 얼굴만 보면 중요한 신호를 놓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면접자가 미소를 짓고 있다면 우리는 친절한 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다리를 떨거나 손을 불안하게 움직인다면 긴장감을 감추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얼굴만 아니라 몸의 움직임까지 함께 살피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자세는 사회적 정보를 반영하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. 어깨를 펴고 편안하게 앉아있는 면접자는 자신감, 리더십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면 웅크린 자세를 취하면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체형, 옷차림, 자세 등으로 사회적 배경을 추론하는데 이 추론이 실제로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사람들은 얼굴 표정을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지만 몸의 움직임까지 완벽하게 통제하기는 어렵습니다. 예를 들어 얼굴은 긴장된 것처럼 보이지만 몸의 자세가 안정적이라면 실제로는 편안한 상태일 가능성도 있는 거죠. 그러니 일치 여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결국 첫인상을 판단할 때 얼굴만 보는 건 부족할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얼굴과 몸을 같이 보고 신호가 일치하는지 살피는 게 중요합니다. 누군가를 평가해야 하나요? 그럼 얼굴과 몸을 같이 살피세요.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양원석의 복지 생각이었습니다.